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국 사회 구성의 핵심, 가족에 대해서 설명을 할 김현희입니다. 먼저 가족관입니다. 중국은 유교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가족을 굉장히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족을 위해서 헌신을 하거나 희생을 하는 것을 당연하다 생각했으며 이 가족의 대를 잇는 어린아이들을 떠받들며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소황제라고 하면서 아이들을 황제처럼 키우는데 소황제처럼 키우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기고만장해지고 성인이 되어서도 자신감이 가득해서 자신의 의견을 잘 피력할 줄 아는 성격으로 자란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은 어린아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특히 외국에서 이 외국인 출신 아이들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중국으로 여행을 갈 때 아이들을 데리고 가면 중국인들이 너 정말 대단하다, 너 정말 축복받았어 라고 하면서 어린아이의 생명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중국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서 경의를 표하는 이런 전통 방식이 있기 때문에 노인을 공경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런 노인 공경 전통이 과하다는 비판이 있는데 그 이유는 최고의 복지는 일거리라고 주장하는 이게 노인들이 은퇴를 하지 않고 자신의 일자리를 지키는 경향이 과해지면서 젊은이의 중용을 막는 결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 젊은 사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막는다는 결과를 초래해서 나라의 발전을 저해시킨다라고 비판하는 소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중국의 교육열입니다. 중국은 엄청난 양의 과제, 매우 어렵고 경쟁이 치열한 시험 등 한국과 견줄만한 엄청난 교육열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좀 예시를 들어보자고 하면 한국의 학부모 회의를 가보면 이게 한국의 경우에는 학부모 회의를 할 때 그냥 간단하게 담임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만 물어보는 정도로만 끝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각 과목의 선생님들이 강당 앞으로 나와서 브리핑을 하거나 아니면 담임 선생님을 만나서 한 몇 분씩 개인 면담을 가지는 시간 등 굉장히 철저하게 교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이게 빈곤 지역 같은 경우에도 초등교육 같은 거를 초등교육 수준도 향상되면서 교육에 굉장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온라인 강의인데요. 최근에 팬데믹이 들어서면서 한국에서도 이제 슬슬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였는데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온라인 강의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어서 팬데믹이 일어났을 때도 원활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때 여기서 하나 의문이 드실 텐데 이렇게 중국 자국 내에서 교육 의지가 투철하고 중국 당국에서도 교육 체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왜 중국인들은 선진국이나 다른 나라로 이렇게 유학을 가려고 할까라고 하는데 그 해답은 이제 저조한 진학률에서 올 수 있습니다. 이 중국의 진학률은 오늘날의 20%가 채 안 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 중국 자국 내에는 약 2,500개의 국립대학, 미국보다 더 많은 대학을 가지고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당수의 인구가 그 2,500개의 국립대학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을 들어가지 못한 중국인들은 해외로 유학을 가면서 선진국으로 유학 가서 대학에 진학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만 해외로 유학을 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해외의 경우에도 중국으로 유학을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중국으로 유학을 오냐면 중국 같은 경우는 대륙이 넓고 많은 천연자원, 지하자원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학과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그 자국에 없는 학과들 같은 학과들은 중국으로 들어와서 배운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유학생들이 배우는 과목들은 의학, 공학, 재무, 경제 등을 공부하려고 중국으로 많이 유학을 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국가간입니다. 이 중국은 유아기 때부터 교육을 통해서 공산당 집권 체제에 의문을 갖지 않도록 철저하게 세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론을 통제해서 중국 국민들이 공산당 체제에 대해서 의문을 갖거나 아니면 잘못된 사상을 갖지 않도록 강력한 언론을 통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또 하나 의문이 드는 점은 이렇게 강력하게 통제를 하고 세뇌 교육을 진행하면 국민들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우리 자유가 없어? 라고 하면서 봉기를 일으킨다던가 아니면은 공산당 체제에 반하는 사상을 가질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체제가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해답은 중국 공산당에서는 충분한 식료품, 일자리, 주택 복원, 개인의 자유가 제대로 잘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 국민들이 공산당 체제에 대해서 반하는 생각을 가지지 않고 나 살만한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을 가지면서 중국 공산당 체제는 잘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경우는 한 개의 당만 집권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당제 형태로 아직 민주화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에 중국 한 당, 제1당만 있기 때문에 중국 국민들은 당연히 그 당만 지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하나의 국가 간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국 사회 구성의 핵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